네, 요강처럼 생기고 냄새가 어, 요강 냄새, 오줌 냄새가 난다 그래서 어, 광릉 요강꽃.
나가셔서 좌측이요?
근데 이제 명명을 바꿔야 되겠습니다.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있는 곳이 이 화천 비수구미입니다. 그래서 비수구미 요강꽃으로 명명합니다. 이제 식물원에서나 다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멋지게 많이 피었습니다. 아, 희귀식물 또 어, 국가가 보존해야 될 식물인데 예, 이곳 비수구미만 오천 개 이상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예, 좋습니다. 참 우리가 함께 보존해야 되고 또 가꾸어야 될 아름다운 꽃입니다. 너무너무 예쁘죠? 좋습니다. 네. 또 옆에는 복주머니 꽃이 이렇게 예쁘게 또 있습니다. 복주머니 난 참 예쁩니다. 여러분, 강원도 화천군 화천읍 동촌리 비수구, 비수구미길 사백칠십 번지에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칭찬대학교 티비입니다.
강릉.